안녕하십니까, 순땅TV입니다. 오늘은 이제 2023년 한국의 주화, 저번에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요. 그때 한번 요렇게 뜯어가지고 개봉을 한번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한국의 주화 조폐공사에서 완판을 하지 못해서 남은 물량을 한 번 더 팔았어요. 그거를 이번에 제가 또 한 번 더 신청을 해가지고 다시 물량을 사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개봉을 하지 않은 박스로 이제 이렇게 취급주의 이렇게 오고요. 여기 부분은 주소가 있기 때문에 이제 보여드릴 수는 없고, 요런 식으로 오더라고요. 여기 옆에 놔두고요. 요렇게 한 번 더 제가 신청을 했는데 일단은 물건은 좀 많아서 한 번 더 신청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의 주화가 8,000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도 이게 한 16,000원, 15,000원에 아직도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 정도로 아직까지는 이제 인기가 있는 한국인의 주화 2023년 민트 세트입니다. 지금 제가 봐도 아직도 이쁘고요. 플라스틱 케이스로 아직도 이쁘게 돼 있어요. 지금도 현재까지 신청을 안 하신 분이나 한 번만 신청하신 분은 또 신청을 할 수가 있거든요. 아직 그 재고 소진이 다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저도 또 신청을 하고 싶어서 한 번 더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이미 초과 횟수를 구매 횟수를 초과해 가지고 저는 이제 구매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총 4개까지가 이제 구매할 수 있는 수량이고요. 아직까지도 구매를 하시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신청을 해서 배정을 받으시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8,000원에 구매해가지고 지금 팔아도 15,000원, 16,000원 정도의 효과를 나타낼 수 있는 주화예요. 이거는 이제 저같이 이제 화폐를 수집하지 않는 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걸 수집의 수단이 아닌 내가 이걸 사서 바로 누군가에게 분양을 하더라도 2배를 남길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금액이 크지 않은 게 좀 단점이긴 한데요. 돈을 벌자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분양하지는 않을 겁니다. 만약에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신 분은 조폐공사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2023년 한국의 주화를 구매해서 한번 재고 소진이 될 때까지 구매하셔가지고 좋은 기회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제 2023년 한국인의 주화 요요 화폐 민트 세트를 한 번 더 수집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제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